이제 마지막 남은 아벤느 젠틀 토닝 로션. 시루코토 소매. 제가 한 달 뒤면은 또 공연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체중 관리를 이제 슬슬 시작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체중 관리는 진짜 딱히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저는 그냥 덜 먹는 거? 그게 저의 체중 관리 비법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죠? 그리고 물 많이 마시고 운동하고. 근데 저는 원래 좀 제 과가 계속 움직이는, 춤추고 움직이는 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운동은 돼요. 그래서 운동은 그대로 하되 먹는 걸 좀 줄이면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냥 무조건 안 먹고 운동 안 하면은 그거는 좀 건강에 안 좋은 것 같고 운동을 꼭 해주셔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비타민C는 꼭 챙겨 먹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챙겨 먹는 게 이제 체지방 관리해주고 콜레스테롤 관리해주는 그런 식품을 또 먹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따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비오템 컨비네이션 스킨 젤크림, 프레쉬 젤크림, 아쿠아 소르스, 헤라 썬메이트 프로텍터. 이거 이제 지금 다 써가지고 잘 안 나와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얍! 저는 학교 갈 때는 풀 메이크업을 하진 않거든요. 하면은 좀 불편해요. 확실히 땀 흘리는데 찝찝하고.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거만 하고 얇게 얇게 하고 가지 막 풀 메이크업으로 하고 가진 않거든요. 근데 어쩌다가 한번 뒤에 행사가 있어서라든지 그럴 때 좀 풀 메이크업을 하고 학교에 가요. 그러면은 애들이 어디 가냐고 옷만 조금 신경 쓰고 화장 조금 신경 썼는데 어디 가? 어디 가요? 막. <laughs> 자, 이제는 네이처 컬렉션 시그니처 쿠션 21호. 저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요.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발림성과 마무리감. 그리고 향도 너무 좋고 이게 모공도 되게 잘 가려지고 피부 결 자체가 되게 매끈하게 보이게 해줍니다. 그래도 한 번 찍은 양으로 얼굴 전체 다 했어요. 너무 많이 발랐어. 어떡하지? 노세범.
이건 항상 제가 쓰는 네이처 리퍼블릭 시나몬 모카예요. 이럴 때는 좀 쉐딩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쉐딩을 하면 좀 경계가 덜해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클리오 프리즘 에어 섀도우 4호 핑크 픽션 요런 컬러예요. 이렇게 눈두덩이에 이렇게 발라주고 블렌딩해요. 손가락으로. 브러쉬 쓰는 것도 아침에는 귀찮잖아요. 그냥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찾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까 쉐딩했던 걸로. 아니요, 아침이라 눈이 부었네. 뭐지? 언제부터 녹화가 안 되고 있는 거지? 방금 눈썹 다 그렸는데 지금이라도 안 게 어디야. 어우씨, 클리오는 다 좋은데 이 브로우 케이스, 이 껍데기가 너무 부실해. 많은 분들께서 그 무용과의 하루를 되게 기다려주시더라고요. 무용과 하루를 되게 오랜만에 찍어가고 있잖아요. 저번 주에도 하나 올렸지만 좀 더 열심히 촬영을 해야겠어. 그다음 아이라이너. 꼬리만. 아이라이너는 거의 한 10초 만에 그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바닐라코 치어 그라데이션 치크 신상품인데요. 발색하면 약간 이런 느낌. 이거를 발라볼게요. 살짝만. 립은 저는 진짜 아침에는 손 가는 대로 그냥 아무거나 바르거든요. 그래도 오늘은 좀 고민을 해볼까요? 라비오트 와인 립 틴트 쉬라즈 레드. 맛은 뭐 와인 맛이 나고 이런 건 없네요. 요런 립. 색은 딱 그냥 검붉은 레드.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준비를 다 했고 이제 옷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안녕. 네, 저는 이렇게 옷을 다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학교만 가면 돼요. 가방은 이 에코백 마리몬드에서 구매한 요 가방을 들어주었고, 그리고 저는 요 고려은단에서 나오는 비타민C 1000 요거를 먹어줍니다. 요거는 하루에 한 알씩 먹으면 돼요. 그 다음에 요 레몬 주스, 요게 레몬 주스거든요. 요거를 저는 물에 타서 먹어주고 있거든요. 그냥 저는 그냥 맛있어서 먹고 있어요. 진짜 신데 맛있어요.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체지방이랑 콜레스테롤 관리해주는 식품인데 이름이 바이탈뷰티 메타그린이라는 거예요. 이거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온 건데 이거는 제가 저녁을 먹고 항상 먹어주고 있거든요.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학교로 가보도록 합시다. 고고!
살짝 액센트 있어요. 셋. 빰빰빰. 빰빰빰. 이제 오른다리 무릎 여세요. 그렇지. 왼다리. 그렇지. 예. 멀리. 에. 그렇지. 따라란딴. 여기 기다려. 빠르게. 그렇지. 어때요? 잘 맞죠? 와! 라!
서유럽의 다른 문명에 비해 뒤처져 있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낭만주의 이탈리아 얘기하면서.
예.
그래가지고 러시아 애들이 갈 길이 바빴어요. 막 박차를 해서 자기 나름대로 주체적으로 자부심 있게 해나가서 러시아 문화의 우월함과 그 다음에 그 예술적 성과를 소개해주고 싶었던 엄청난 미션이 있었던 거예요. 그걸 누가 작업을 했냐면, 큰 원칙이 뭐냐면 어느 거는 그러니까 어미 변화.
그래서 얘네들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아방가르드 뜻이 뭐라고 했죠? 그쵸. 개척. 의견이 달랐어요. 예술을 바라보는 생각. 그래서 주요 내용들을 보면 기존의 그 전통.
오늘 요거로 점심 먹었고 레몬 주스 탄 거 먹고 있어요. 아까 아침 안 먹고 발레 했잖아요. 공복에 운동을 하면은 이 살 빠지는데 효과가 좋대요. 그래서 요즘에는 공복에 운동합니다. 안녕. 저 이제 집에 와서 안경 끼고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밥은 짜잔. 어머, 피자예요, 피자. 이거는 피자 헤븐의 무슨 핫치킨 피자예요. 오늘의 저녁입니다. 6시 전에만 먹으면 됩니다. 저는 6시 이후로 먹지 않을 거예요. 지금 세탁기가 돌아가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맛있어. 순삭! 순식간에 사라졌어. 자, 이제 식사를 마쳤고 20분 정도 지났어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요 바이탈뷰티 메타그린이라는 건강기능식품이에요. 이걸 2주 정도 먹었는데 확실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되게 가볍고 붓기도 많이 사라지고 화장실도 자주 가게 되고 좋더라고요. 제가 몸이 좀 많이 붓는 편이거든요. 그냥 운동만 하는 것보다는 요거랑 같이 먹어주니까 체중 관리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체지방 관리하고 싶으신 회사원분들 혹은 대학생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대신 체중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운동도 꼭 같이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제 복근 운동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많이 먹어도 이거 먹으면 되니까 이런 마음보다는 운동도 하고 요것도 같이 먹어서 건강하게 체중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저는 이제 진짜로 먹겠습니다, 이거를. 짜잔, 짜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의 별거 없는 체중관리 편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하신 점들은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뿅!